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365 시간입니다. 박상률 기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설마 오늘도 박상률 기자 노래를 들어야 되나요?
<laughs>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긴장돼서 제가 조금 편치가 않은데요.
예.
노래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laughs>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벚꽃 엔딩이네요.
맞습니다.
노래는 봄인데 박 기자 부르는 표정은 겨울이었어요.
예. 아, 봄이면은 꼭 이 노래 듣죠. 벚꽃 엔딩. 물론 제가 좀 무리를 일으킨 감이 없지 않은데요. 제가 오늘 이 노래를 부른 이유가 뭐냐. 3월부터 새롭게 시행되거나 달라지는 정책들을 오늘 이슈픽 주제로 꼽았기 때문입니다.
네, 저희도 그러면 3월이 되면 새 마음가짐을 갖는 것처럼 좀 새롭게 <laughs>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떤 정책들이 이번에 시행이 되는지 하나하나씩 짚어볼 수 있을까요?
예, 3월 1일부터 이미 달라진 정책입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 조금 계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교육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강화된 교육급여 보장 강화 정책입니다. 중위소득 50% 이하인 저소득층 가구 학생을 대상으로 지원을 하는 교육급여 지원 금액을 전년 대비 평균 24% 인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28만 6천 원, 중학교 37만 6천 원, 고등학교 44만 8천 원을 지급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따로 지급했던 부교재비와 학용용품비도 통합을 해서 필요한 곳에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거주지 주민센터에 학부모가 방문하면 신청할 수 있고요. 온라인 복지 사이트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책은 이번 주가 마감이니까 귀 기울여서 들으셔야겠습니다.
네, 벌써 3월 둘째 주인데 어떤 정책이 마감이 이번 주에 되는 건가요?
정부는 지금 소득이 적어서 생활이 어려운 자영업자 또는 근로자 가구에 근로장려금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반기별 근로장려금은 연간 근로장려금 산정액의 35%로 맞벌이 가구 기준 최대 105만 원 지급을 합니다. 15일까지가 신청 기한인데요. 지원 대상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2020년 하반기 근로소득이 있고 재산이 2억 원 미만인 경우 총 소득 요건을 가구 조건에 따라 충족한 사람만 가능합니다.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고요. 궁금한 사안이 있으면 장려금 상담센터나 국세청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하시는 분들 방송 보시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정책은 신약 치료하신 분들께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네, 치료할 때 신약이 필요하더라도 비용 문제 때문에 사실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맞습니다.
여기에 어떤 도움이 되는 건가요?
보통 치료 효과가 좋지만 그 값이 너무 비싸서 의료비 부담이 컸던 신약 치료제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달부터 건강보험이 추가로 적용이 됩니다.
기존의 투약 비용의 한 5%만 부담할 수 있도록 한 건데요. 다발성 골수종 치료제 닌라로 캡슐과 위장관 췌장 신경 내분비 종양 치료제 루타테라주입니다. 어려운 이름만큼이나 치료도 굉장히 어려워서 신약 비용 역시 만만치 않았는데, 자, 이달부터는 본인 부담금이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닌라로 캡슐의 경우 5천만 원에서 약 250만 원으로, 루타테라주의 경우 연 8,800만 원에서 440만 원으로 줄어들어서 치료 부담 크게 덜게 됐습니다.
네. 병 때문에도 힘든데 좀 비용이라도 조금은 부담을 덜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달라지는 정책들도 어떤 게 있습니까?
개인정보 굉장히 민감하지 않으십니까?
민감하죠.
그럼요. 이 개인정보 그동안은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을 신청하면 그 과거의 주소 변동사항의 표기 기간을 전체 포함 아니면 뭐 최근 5년 포함 이렇게 두 가지만 딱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아, 나는 이거 보여주기 싫은데? 하지만 두 가지 중에 반드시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택권이 아예 없었죠. 자, 이번 달부터는 이 주민등록 등본 그리고 초본에 기재되는 과거의 주소 변동 사항을 본인이 필요한 기간만큼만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아, 내가 여기까지는 보여주기 싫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직접 입력 항목을 마련을 했습니다. 주민센터 방문 발급뿐만이 아니라 온라인 정보이사 사이트, 비대면 무인 민원 발급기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실생활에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올 금융소비자법이 새롭게 25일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뉴스에서 저희가 이미 뭐 충분히 전해드렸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이제 대형 금융사고를 막기 위해서 시행이 되는 거잖아요.
예, 굉장히 정확하게 알고 계신데요.
맞죠?
지금 은행 등의 판매사가 금융상품을 팔 때 고객에게 지켜야 할 판매 원칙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또 상품을 팔기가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만큼 소비자 입장에선 더 안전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동안 해외 금리 연계 파생 상품 펀드나 뭐 라임, 옵티머스 사태 같은 대형 금융사고가 아주 많았죠. 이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자, 앞으로는 은행 또 증권사들은 판매 상품을 자신들이 운영을 하지 않아도 직접 상품 설명서를 마련해야 하는 등 책임도 굉장히 강화됩니다. 펀드 등에만 적용됐던 6대 판매 원칙, 이제 전 금융상품에 적용됩니다.
사실 생활하면서 돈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이런 식의 책임도 많아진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하신 6대 판매 원칙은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겁니까?
예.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듯이 금융사들은 모든 상품을 팔 때 이른바 이 6대 판매 원칙을 준수를 해야 합니다. 판매 원칙이라면 고객의 재산 상황이나 투자 경험을 따져서 상품을 팔아야 하는 적합성 그리고 적정성 원칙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금융상품 판매하면 안 되겠죠. 이런 걸 금지하는 부당권유 금지 원칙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금융상품의 계약 체결을 권유하거나 일반 금융소비자가 설명을 요청하는 경우 중요한 사항을 설명을 해야 하는 이 설명 의무도 담겼습니다. 자, 그리고 금융 광고 보면 아우, 저게 진짜 가능해? 이런 생각 드는 과장 광고 굉장히 많습니다. 이달 말부터는 이런 광고 금지됩니다.
네, 그런데 이런 이제 6대 원칙을 세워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할지 이 부분을 잘 해둬야 또 예방이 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예.
기존의 금융사가 이런 판매 원칙을 위반했을 때 고객들은 계약 해지 요구를 하기조차 어려웠습니다. 이젠 달라집니다. 자, 고객들 5년 이내에 청약을 철회하고 계약 해지를 요구를 할 수 있는 건 아주 당연하고요. 다 금융사는 관련된 계약으로 얻은 상품 수입의 50%까지 징벌적 과징금을 부과받습니다. 금융위원회는 과징금의 상한선을 대폭 높여서 이 제도의 실효성을 확보하겠다 이런 방침을 세웠습니다. 자, 금융사는 지금 이 금융소비자법 시행을 앞두고 아주 분주하다고 하는데 금융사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지금 좀 낮죠. 앞으로 높아질 수 있는 하나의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은 유용한 경제 용어를 쏙쏙 골라 소개해드리는 뉴워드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단어인가요?
마기꾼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네.
어떤 뜻일까요?
뭐 마차? 말? 뭐 이런 거랑 관련 있나요?
뭐 비슷하게는 같는데요.
예.
약간 다릅니다. 마스크와 사기꾼이 더해진 말입니다.
<laughs> 많이 다르네요.
마스크를 벗은 모습이 쓴 상태에서 상상한 얼굴과 완전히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일상이 됐습니다. 마스크 착용. 그래서 얼굴 제대로 볼 수 없는 현실을 좀 우습게 유머스럽게 표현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두고 가짜뉴스가 넘쳐나면서 백신 접종에 대한 불신을 키우고 있습니다. 새로운 봄날을 기다리며 지나친 불안에 대한 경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도 박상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고용브리핑 365였습니다.